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 제가 밥은 안먹어도 꼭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영어 공부입니다, 여러분. 정말 뭐 저도 영어를 이십 년 이상 가리키고 있지만 제 학생들한테도 그렇고 하루도 빼지 말고 영어 책 읽고 영어 방송 보고, 예, 그게 기본이 되는 상태에서 영어 공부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 영어 공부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영어를 기본적으로 내가 항상 옆에 두는 겁니다. 영어 책을 항상 읽고 그 다음에 영어 방송을 항상 보면서 그러면서 공부도 하는 겁니다. 정말 예, 제가 과장하는 게 아니고 저는 밥은 안먹어도 영어 공부는 합니다. 영어는 늘 네, 그냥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뭐 영어를 사용하는 건 당연한 거고요. 제가 일상 속에서 영어를 사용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고 따로 공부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뭔가를 잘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시간이 투자돼야 되는 겁니다. 그만큼의 노력이 투자돼야 되는 거지 그냥 시간이 지난다고 잘, 잘하게 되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 아이한테도 또 강조하는 게, 제 학생들뿐만 아니라 제 아이한테도 강조하는 게 있는데, 어, 내공이란 게 있습니다. 사람은 내공. 그 내공은 정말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저를 뭐 이렇게 뭐 누군가 저를 깔아뭉개고 막 어떻게 압박할 수는 있지만 저의 그 든 내공, 머릿속에 제 든 그 지식을 빼앗아 갈 수는 없습니다. 네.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에 대한 그 자신감이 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선 늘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또 여러분, 노력을 하면서 그걸 지키는 거예요. 그걸 지키는 게 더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되게 늦은 시간이에요. 밤이 굉장히 늦은 시간입니다. 근데 솔직히 졸리고 저도 일을 많이 해서 졸리고 피곤하고 그런 상태입니다. 하지만 꼭 누군가에게는 한 분에게라도 좀 제 이런 진심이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뭐 조기유학에도 관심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자녀의 영어 교육, 그리고 자녀들 교육, 여러 가지 관심이 있으실 거예요. 뭐 이민, 뭐 해외 유학, 여러 가지 관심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어, 뭐 정보를 찾는 데만 노력하는 거, 어, 저는 그런 노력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어, 기본적으로 해외에 나가서 공부하고 뭐 취업하고 유학하고 그러려면 뭡니까? 어, 기본이 되는 영어는 반드시 내가 갖춰야 된다는 거예요. 기본이 갖춰진 상태에서 경쟁도 제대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기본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 경쟁 자체가 성립이 안 돼요. 제가 여러 차례 얘기하지만 한국 학생들, 한국 아이들 우수합니다. 근데 우수한 한국 아이들이 해외에 나가서 경쟁 자체를 못합니다. 왜? 영어가 안 되니까. 그냥 영어가 안 되니까 경쟁 자체가 성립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영어를 자꾸만 강조하는 겁니다. 적어도 한국 밖에서 경쟁하기 위해서는 영어 능력이 갖춰져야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아이들도 그렇고 어른들도 그렇습니다. 물론 뭐 자녀들 돌보러 가시는 분들은 그런 스트레스 너무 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적어도 해외에서 취업을 고려하거나 이민 생활을 하는 어른들이라면 영어는 같이 가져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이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정말로 제가 그 내공을 만드는 노력은 하루아침에 생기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만 이렇게 영어 공부할까요? 아니요. 제가 이렇게 영어를 집중적으로 계속 공부한 기간은 정말 어, 횟수로 거의 이제 삼십 년 가까이, 뭐 삼십 년 조금 안 된 것 같습니다. 정말 미치도록 합니다, 여러분. 미치도록. 남이 볼 때 제 와이프도 가르치는 일을 하지만 제 와이프가 저의 인정하는 것 중 가장 크게 인정하는 게 바로 저의 노력입니다. 어, 같이 가르치는 직업을 가지, 가지고 있지만, 그리고 저도 수없이 많은 또 강사들을 보고 선생님들을 보지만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말 저의 노력은 누군가에게도 뒤지지 않는다고 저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런 그 노력이 수십 년간 쌓여서 저의 내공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아이들, 우리 아이들도 그런 내공을 만들기 위해선 좋은 습관들과 그런 기본, 기본기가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그런 기본기가 착실하게 쌓여야지 튼튼한 토대가 되는 거고요. 그런 토대 위에서 좋은 성과도 얻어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지나치다고, 아, 저 사람은 맨날 영어 얘기만 하고 뭐 해외 나가서 공부하는 얘기만 하고 지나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어, 그 지나침 속에서도 여러분 좋은 면만 챙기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이 저처럼 지나칠 필요는 없으세요. 하지만 제 얘기 중에 좋은 부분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 좋은 부분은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실천하더라도 전혀 부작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영어책 하루에 삼십 분 읽어서 부작용 나는 아이 있나요? 없습니다. 영어 방송 즐겁게 하루에 삼십 분 이상 봐서 뭐 아이의 그런 아이에게 어떤 부작용이 나는 거 정말 없습니다.
여러분, 한번 실천해 보세요. 저도 제가 이런 얘기를 할 때 부끄럽지 않게 정말 저는 두 배, 세 배 더 노력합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녀들도 그렇게 노력을 하면서 뭔가 성취하고 그리고 그런 노력을 바탕으로 예, 좋은 결실을 맺는 그런 우리 아이들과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